들어봤나? 이젠 좀 풀었겠지? 구십삼 번에 오 번 나왔어? 이것도 이것도
저 제발 정신과 수도 정신과
여기도 나왔어.
구십삼 번 생각해보니까 구십오 번 푸는 거 삼 번을.
구십삼 번, 구십오 번.
아, 선생님
아유, 이게 좀 잘 먹네.
구십삼 번, 구십오 번 풀었냐고?
네.
네.
풀었지?
네.
구십오 번도?
네.
아, 그래? 드디어 푼 거야?
맞았다고
어.
난 맞았어.
실수로 보시면 그랬어.
나 맞았다니까.
그렇죠.
난 맞았어.
구십삼, 구십오가 풀렸다? 어, 다행이네. 그래?
난도 따라잡아야 돼.
의심이 되지? 구십삼, 구십삼, 구십오 이제 혹시 잘 안 풀렸으면 개별 질문으로 받을까 그럼? 풀렸다 하니까. 어, 수특 한번 가봅시다. 뒤로 넘겨주는 주시고. 나머지는 전부 다 숙제로 하면 되고, 어, 지금 내가 나눠주는 것 중에 필수 문제를 먼저 풀고, 몇 번을 필수 문제로 푸냐면, 음, 수특 받아서 삼 점짜리로 넘겨보면 삼십구 쪽이거든. 문제 좋은 문제, 필수 문제 세 개 풀겠습니다. 필수 문제 세 개인데 삼십구 쪽 보면 일 번, 오 번, 팔 번 이 세 개를 먼저 좀 풀어볼까요? 일 번, 오 번, 팔 번. 일 번, 오 번, 팔 번을 먼저 풀고 삼십구 쪽에 일 번, 오 번, 팔 번. 그 다음에 다른 것도 좀 여유있게 풀어도 되니까 생각을 좀 하면서 풀어봅시다.
일 번, 오 번, 팔 번. 지금까지 했던 걸 이제 기반으로 좀 머리를 좀만 쓰면 음, 막 계산을 하려고 하는 것보다 좀 효율적으로 풀어보려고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일 번이
뭐랄까나? 오, 잘 푸네.
디귿을 어떻게 알아?
맞았나? 오, 맞았어. 왜 갑자기 실력이
디귿 어떻게 알았는데?
그거 나왔어.
<laughs> 왜 맞았니?
기본 이해는 알아. 디귿 어떻게 알았는데?
아이씨.
음.
효율적으로 머리를 좀 써서 물리적으로. 어, 일 번은 그래도 풀만한가 보지? 세 개 다 푼 사람은 이제 다른 것도 풀어봐야겠죠. 일 번이 원래 그렇게 단순한 문제는 아닌데. 뭐야, 벌써 세 개를 다 풀었다고? 대단한 친구인데. 오. 지금 풀으라고 하는 것 같은 문제가 이제 학교별 변별력 문제로 나오죠. 이런 것들이. 이런 것들만 깔리는 게 아니고 이런 게 변별력 문제로.
선생님, 운동량도 방향이 있나요?
네, 속도, 속도의 방향이 운동량의 방향이라고. 나를 허무하게 해서 쓰러뜨리세요. 일 번 맞은 거 아니야? 아, 오 번이구나. 일 번하고 팔 번이 특히 좋은 문제입니다. 개념적으로. 일 번하고 팔 번이 개념적으로 좋은 문제. 아까 그 뭐지? 마지막에 풀어라 했던 두 문제 잘 안 된 사람들 개별 질문하시고. 바쁜 사람 다른 것도 해봐야죠. 뭐 이 번이나 뭐 이 번이나 뭐 육 번이나 뭐 이런 것들, 사 번이나 뭐 이런 거. 잘 생각 한번 해봐. 생각을 곰곰이 해보면
A가 B에 작용한 충격량이 그냥 A의 충격량이 아닌데.
B가 받은 충격량이자 A가 받, 똑같이 받아야지. 아까 얘기했죠? 충돌할 때 똑같은 크기의 충격량을 주고받는다.
이 예지양은 또 오 번이 어렵구만. 오 번이 어렵나 봐. 아까 그거 질문 안 해도 돼? 마지막 두 문제?
아,
아빠 해야지.
개소리지. 어떻게 알아요?
아, 참.
안선우 너 또 찍었어?
뭐를요?
몰라.
아니, 저 지금 고민 중이에요.
찍을까 말까?
일, 이, 삼, 사 몰라요.
걔는 이상하다.
얼마만큼 줄었는지 아는데 왜 풀었을까 좀.
이게 뭐였지? 아, 그래서 왼쪽으로 이 반발해서 뭐, 음, 질량은 다 똑같나?
그래서 이해가
그럼 이제 처음에 운동량은 왼쪽으로 이엠분의 삼 이 브이가 있고 왼쪽으로 사 엠브이가 있어. 처음에 운동량이. 우리가 운동량 보존 되니까 이게 플러스 엠브이가 있잖아. 그럼 얘는 마이너스 오 엠브이가 되겠다. 얘는 플러스 엠브이가 있으니까. 더했을 때도 마이너스 삼 똑같이 나와요. 그러니까 얘가 왼쪽으로 마이너스 오 브이가 됐다구나 라고 있는 거지. 음, 얘가 와서 이렇게 부딪히겠지? 그러면 C가 이제 오른쪽으로 V로 튀어나가고 B는 엠브이, 질량 똑같으니까 두 개 다 속도만 이쪽으로 나올 것이고 V랑 마이너스 오 브이 같으니까 사이가 있겠지. 오른쪽으로 V, 왼쪽으로 오 브이다.
저 좀 그다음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.
음, 비슷한 개념인데 M짜리, N짜리 뭐라고 써있는 거야?
음,
그다음에 그럼 엠브이로 가, 이게 지금 나는 A와 출발한 지금 뭐 엠브이로 왔는데 B가 V로 출발한 거 보니까 A는 여기 있지. 그러니까 A는 B랑 충돌한 다음에 여기에 멈췄다. 그래야 운동량 보존이 성립됐지. B가 엠브이가 된 거 아니야. 음. 그러니까 A는 B랑 충돌하고 멈췄다는 걸 알아야 돼. B가 이제 V로 와가지고 얘 때릴 거야. 그치? 때렸는데, 그러니까 뭐야? B랑 C랑 충돌하고 또 운동량 보존은 돼야 돼. B는 충돌하기 전에 오른쪽으로 엠브이라는 운동량을 가지고 왔는데 충돌하고 나서 B가 왼쪽으로 마이너스 이브이가 갔다. 그럼 충돌 후 B의 운동량은 마이너스 이분의 엠브이가 됐을 거 아니야. 그럼 B는 플러스 이분의 삼 엠브이가 돼야 돼. 더하면 또 그냥 엠브이 원래 값. 운동량 보존 얘기 계속 똑같은 말을 계속 하는 거야. 얘가 그러니까 이분의 삼 엠브이라는 그 운동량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그게 얘 질량 곱하기 속력일 거 아니야. 근데 질량이 이엠이라고? 뭐라고?
성인.
삼 엠? 그럼 얘 질량 곱하기 얘의 속력을 했을 때 이게 나온다는 뜻인데 질량이 삼 엠이니까 얘 속력은 그렇죠.
근데 이제 B가 충돌하면서 왼쪽도 이분의 일 V로 왔잖아.
음.
멈춰있는 A를 또 때린다. 그럼 A가 다시 왼쪽으로 이분의 일 V. 그럼 A는 왼쪽으로 이분의 일 V, C는 오른쪽으로 이분의 일 V. 이번에 이제 상대 속도는.
오, 답 일 번이다.
어, 내가
미쳤다.
그럼 B는 여기 있잖아, B. C가 충돌한 다음에 왼쪽으로 간다.
풀었다.
음.
풀었다고.
그래서 또 A를 때리게.
맞지? 와, 지렸다.
지렸어?
맞았어요.
번호가 딱
음.
저는 A랑 딱
와, 수제비 지렸어?
아니, 문제 맞아서.
일 번 볼게요. 선생님이 이제 풀어주는 방식을 꼭 답지랑은 뭐 다를 수도 있고 같을 수도 있겠지만 좀 얻어가야겠죠, 그지? 얻어가야 됩니다. 잘 보세요.
뭐
아, 이거를 개념적으로 한번 볼게. 개념적으로 A랑 B랑 C랑 있는데 얘들아, 물체가 두 개든 세 개든 백 개든 간에 운동량의 총합은 일정해야 돼.
네.
그게 운동량 보존이야. 운동량의 총합, 총합이 일정하다는 걸 얘들아, 어, 충돌 전 운동량의 총합과 충돌 후 운동량의 총합이 같다 이렇게 해도 되는데, 충돌 전 감소한 운동량의 변화, 그죠? 충돌 전후 증가한 운동량의 그 양의 변화량이 같으면 돼. 이해되나? 그러니까 증가한 총량과 감소한 총량이 같으면 결국 총 증가한 것도 감소한 것도 아니게 되는 거야. 요거 이해될까요? 그러니까 나중에 고난도 들어가면 이 친구가 훨씬 더 개념이 많이 쓰여요. 그러니까 무조건 막 더하기 더하기 해서 더하기 더하기 이것도 물론 맞는 건데 같은 식이야, 식은. 근데 결국에 뭔가 보존된다는 뜻은 우리 다음 시간에 배울 역학적 에너지 보존도 마찬가지인데 뭔가 물리에서 보존된다. 그것은 다 더해봤더니 계속 똑같은 값이 나오더라 이 말도 되지만 증가한 양과 감소한 양이 같으면 결국 달라진 게 없는 거거든. 이해되죠? 어, 천 원 벌었는데 천 원 썼어. 그럼 잔액이 똑같지. 그 얘기하는 거라고. 그래서 얘가 오른쪽으로 같이 움직여서 이 세 물체 전체의 운동량이 피 제로래. 그러면 이거 총 얘네 셋의 운동량을 더했을 때도 오른쪽으로 피 제로였다는 뜻이거든. 각각의 질량이고 뭐 속력이고 나발이고 간에 어쨌든 총, 총 운동량이 오른쪽으로 피 제로가 나오면 돼. 그런데 충돌 후에 A가 오른쪽으로 움직이는데 A가 만약에 왼쪽으로 움직였어. B가 와서 때렸어. A를 오른쪽으로 끌고 갈 수는 없지. 맞죠? 뒤에 가서 때렸는데 어떻게 A를 방향을 바꿔? 그러니까 A는 무조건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있었다는 뜻이야. 맞지? 마찬가지입니다. 만약에 B가 왼쪽으로 움직였어. 그럼 얘랑 얘랑 충돌한 다음에 어떻게 돼? 얘가 플러스 피 제로, 얘가 마이너스 이 피 제로야. 둘이 충돌하면 운동량 보존에 의해서 이 둘은 총 운동량이 마이너스 이 피 제로가 돼버리지. 맞나? 그러니까 둘의 총 운동량이 마이너스 이 피 제로가 될 건데 C가 와서 때려가지고 둘 다 오른쪽으로 끌고 가는 건 역시 말이 안 되지. 그래서 얘는 오른쪽이야. 그러니까 C는 선택 여지가 없어. 이제 왼쪽이 될 겁니다. 그치? 피 제로, 이 피 제로 더하면 삼 피 제로야. 그럼 얘가 아, 너가 마이너스 이 피 제로라는 얘기구나. 이렇게 이해를 해야 돼. 그래서 처음에 충돌 전 운동량의 총합이 오른쪽으로 피 제로, 충돌 후에도 오른쪽으로 피 제로 이러면 되는 거야. 이해되고 있어?
중요한 건 디귿인데 A와 B가 충돌을 다당당 어떻게 했든 간에 얘와 얘의 운동량의 변화량의 총합을 구하면 얘의 운동량의 총 변화량의 합과 같아야 전체 물체의 총 운동량의 변화가 없는 거지. 이게 되나? 누가 증가했든 감소했든 간에. 아무튼 요 개념 지금 이 얘기하는 거야. 그러니까 C의 운동량이 왼쪽으로 이 피 제로였는데 나중에는 어쨌든 오른쪽으로 살짝 있잖아. 그죠? C의 질량이 얼마든 간에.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움직이니까 C의 운동량이 오른쪽이라는 얘기잖아. 근데 원래는 왼쪽으로 이 피 제로였거든. 그러니까 C의 운동량의 변화량이 얼마냐면 최소한 이 피 제로보다는 크다는 거야. 이 피 제로보다는 크다는 얘기라고. 무슨 말인지 아니? 왼쪽으로 이 피 제로였던 애가 오른쪽으로 움직인다는 것 자체가 이 피 제로보다 많이 변한 거지. 그러니까 얘와 얘의 운동량의 변화량의 합이 이거보다 커야지. 그래야 합쳤을 때 영 될 거 아니야. 변화량의 합이 영이 돼야 된다고. 그러니까 지금 일 번 같은 문제는 수식을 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. 그냥 이렇게 보고 생각, 사고력으로 푸는 겁니다. 사고력으로. 일 번 같은 문제 잘 기억해 두세요. 어, 보통 서라벌 선덕을 비롯해서 뭐 대진여고도 그렇고 이 근처 학교에서 조금 어렵게 낸다. 동아고도 가능하겠네요. 어, 경희, 휘경, 휘경도 어렵게 변별력 문제로 내려면 저런 거 나올 수 있습니다. 재현도 마찬가지죠. 다 마찬가지인데 저렇게 뭔가를 정확히 알기 어렵게, 그죠? 뭔가 알기 어렵게 주고 대진도 마찬가지. 하여튼 뭔가 저렇게 해서 전체적인 개념적으로 풀어내는 문제를 선생님들은 꽤나 변별력 문제로 선호하지. 좋아한다고. 이쪽으로 오겠습니다. A가 이 브이, B가 V로 갔대. 그런데 어? 맞나? 이 브이, V?
삼 A가 삼
어? A가 삼 브이야? 속력이 삼 대 일인데 운동량이 똑같대요. 그럼 질량이 일 대 삼이지 뭐. 그죠? B와 질량, C의 질량 같다고 그랬던가? 그럼 질량은 딱 구했네. 그죠? 처음에 운동량이 똑같으니까 A와 B가. 그 다음에 A랑 B가 충돌했는데 B가 운동량이 두 배가 되고 A는 운동량이 사라졌어. 에, B가 운동량이 두 배가 됐다는 말은 없지만 운동량 보존에 의해서 A의 운동량이 사라졌으니까 이거 사라진 만큼 얘가 다 가져갔어야 말이 되는 거지. 그래서 얘는 아, 이 피 제로가 됐겠구나. 그죠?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? B는 V였다가 몇 V가 됐다?
이 분.
어, 얘는 이 브이라고 속력이 바뀌었다. 속력이 두 배로 됐다. 이 얘기지. A랑 충돌한 다음에. 그래서 B랑 C랑 충돌하기 전에 B는 삼 엠 곱하기 이 브이에서 총 육 엠 브이라는 운동량을 가지고 왔다. 그럼 B와 C가 충돌한 다음에도 총 육 엠 브이는 유지가 돼야겠지. 그랬는데 B가 충돌하더니 얼만큼을 감소했어? 일 점 오 피 제로만큼 감소했죠? 그죠?
일 점 오 피 제로만큼 감소했다. 일 점 오 피 제로만큼 감소했으면 얘가 얼마큼?
좋았어.
일 점 오 피 제로만큼 증가해야 되지. 그래야 운동량이 보존될 거 아니야. 그래서 C의 속력이 얼마가 됩니까?
일 점 오.
C의 속력은 일 점 오, 이 충, 충돌 전엔 영이었는데 충돌 후에는 일 점 오 브이가 돼야. 그죠? 그래야 삼 엠 곱하기 일 점 오 하고 얘는 삼 엠 곱하기 일 점 오가 된 거니까. 맞나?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. 총 육 엠브이가 유지되면 된다고. 이런 걸 못하진 않죠. 총 육 엠브이가 유지되는데 속력 나눠 가지면 되는 거지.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그게 뭐지? 충격력? 충격력은 지금 뭐야? 충격력이라고 하는 게 충격량은 충격력 곱하기 충돌 시간 이거잖아. 그죠? 그러니까 충격력 F라고 하는 건 이제 T분의 충격량, 시간분의 충격량. 충격량은 뭐? 운동량의 변화량. 그러니까 충격력 F는 결국에 운동량의 변화량을 시간, 걸린 시간 T로 나누면 되는 거지. 근데 운동량의 변화가 여기 얼마큼 변했어?
영.
피 제로만큼 변했잖아. 근데 걸린 시간이 티 제로죠. 여기 얼마큼 변했어? 일 점 오만큼 변했잖아. 근데 걸린 시간도 일 점 오지. 일 대 일이지 그러니까. 피 제로분의 피 제로, 일 점 오 티 제로분의 일 점 오 피 제로, 일 대 일이 걸린 시간 똑같은 거지. 아니, 충격력이 똑같은 거지. 팔 번 문제를 좀 잘 볼게요. 팔 번 문제가 좋은 문제예요. 왜 좋은 문제냐면 잘 보세요. A가 엠브이라는 운동량을 가지고 왔대. 음, 그런데 여기서 반대 방향, 사실은 마찰력인데 이제 마찰력의 말을 안 쓰고, 어, 반대 방향 힘을 F를 L만큼 거리 동안, L만큼 거리를 했으니까 이건 충격량이 아니야, 그죠? 네, 에너지 개념인데 일 개념. 근데 뭐 그거는 빼더라도 어쨌든 니네가 하나 떠올려야 될 건 뭐냐면 이 F라는 힘이 일정하게 작용했다라는 것. 무슨 말? 이 L을 통과하는 동안 무슨 운동했다?
등가속도.
그렇죠. 등가속도 운동을 했다는 뜻이야. 물론 가속도는 왼짝이겠지. 그지? 아무튼 간에 그럼 속도가 좀 느려졌을 거란 뜻이죠. 그러니까 느려져서 B랑 충돌했을 거란 거야. 근데 B가 받은 충격량이 오분의 삼 엠브이래. 그럼 그게 B의 운동량의 변화량이겠지. B의 충격량. 근데 내가 뭐랬어? 두 번째 충돌할 때 무조건 작용 반작용에 의해서 같은 크기의 충격량을 주고받는댔지? 그러니까 이것은 누구의 운동량의 변화량? A의 운동량의 변화량. 즉 A의 충격량과 똑같다. 물론 충격량을 주고받을 때 방향은 반대가 되지. 그러니까 B는 오른쪽으로 오분의 삼 엠브이만큼 받았겠지. A는 왼쪽으로 받았겠지. 충격량을. 그러니까 B는 충돌 후에, B는 충돌 후에 정지해 있던 애가 오른쪽으로 오분의 삼 엠브이만큼의 충격량, 즉 운동량의 변화량을 받았다는 건 질량이 삼 엠짜리니까 속력은 오분의 일 브이가 됐다는 뜻이지. 그러니까 얘가 지금 오분의 일 브이인데 같은 덩어리가 돼서 움직여야 되잖아. 그럼 A도 오분의 일 브이가 된 거지. 근데 A의 질량은 얼마죠?
M
A는, A는 그냥 M이잖아. 그럼 A는 오분의 일 엠브이라는 운동량을 가졌다는 뜻이잖아, 지금. 맞죠? B는 방금 얘기했죠? 오분의 삼 엠브이만큼을 가지고 있다고. 운동량이. 합치면 오분의 사지. 그게 충돌 전에 운동량의 합과 같아야 되잖아. 그러니까 A가 여기 와서 충돌하기 전에, A가 충돌하기 전에 오분의 사 엠브이만큼의 운동량을 가지고 왔다 이 얘기잖아. 근데 A 질량이 M이잖아. 즉 A는 충돌 전에 속력이 얼마였다?
오 분의 사.
오분의 사 브이였다. 됐니? A는 충돌 전에 오분의 사 브이였다. 원래, 원래 오분의 오 브이였던 속력으로 오던 애가 오분의 사 브이가 됐다 이 말이라고. 그지? 등가속도 운동이니까 뭐라고? 세 번째 거. 나중 속력의 제곱 오분의 사 브이의 제곱 마이너스 처음 속력의 제곱 오분의 오 브이의 제곱 두 배의 가속도에. 맞나? 맞나? 식 이상한 데 없나? 네. 됐어. 삼월 달엔 좀 더 빡세게 갑시다. 아무튼 이게 얼마예요? 이게 얼, 얼마죠?
이십오 분
마이너스 이십오분의 구인가요? 그죠? 이 마이너스 이 에이 엘 이렇게 되겠지? 여기까지 한다고 뭐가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. A를 뭐라고 넣으면 좋을까? 가속도. 가속도. 질량 알려줬잖아. M이라고. 일정한 힘 F잖아. 가속도 얼마? 이렇게 넣으면 돼. 그치? 그럼 다 나왔네. 그죠? F가 나온 거지.
이렇게
팔 번 문제는 조금 눈여겨봐 두십시오. 저런 문제가 이제 변별력 문제, 킬러 문제 쪽으로 나올 건데 굉장히 중요한 문제고, 저런 문제를 삼, 사월 달에 원활하게 풀어야 됩니다. 원활하게.
이렇게 안 돼.
복합적인 개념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저런 문제 굉장히 좋은 문제고, 식을 많이 안 써도 되면서 아주 좋은 문제입니다. 가속도, 여기서 등가속도 운동인 걸 니네가 알고 등가속도 운동 공식 세 번째 공식을 쓸 줄 알아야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, 가속도를 m분의 f로 처리하면서 바로 보기에 있는 기호로 연결시켰다는 것도 중요한 거야. 저런 스킬들을 계속 연습을 할 거니까. 되나? 질문 있습니까? 일 번, 팔 번 잘 기억해두라고 지금 여러 번 얘기합니다. 그런 문제 잘 나온다고. 일 번, 팔 번. 물론 서라벌은 서라벌만의 괴롭히기 작전에 의해 삼, 삼 번 같은 문제가 잘 나오거든요. 아주 귀찮죠. 서라벌은 삼 번 같은 문제 좋아합니다.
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. 저기 니네가 반드시 풀어야 될 거 딱 두 문제만 풀고 갑시다. 이 번, 육 번 풀고 가시죠. 이 번, 육 번 풀고 집에 가. 원점 처리가 안 되겠다. 나머지는 싸그리 문제로 풀어보시고.